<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내용이 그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속해 내셔가지고 그 유월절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끌어내셔서 이후에 그 광야 생활을 거쳐가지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곳에 있는 대적들을 다 물리치시고, 근데 하나님께서 견실하게 심으셨는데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심으셨는데 그들은 악한 열매를 맺고 말았습니다. 주변에 있는 그런 가나안 백성들의 행위를 본받고 그 우상을 섬기고 그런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마음속에 풍요의 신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이런 일을 했던 것이죠. 에스겔서에 보면은 굉장히 그 독특한 그런 그 장면이 묘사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에스겔에게 그 환상으로서 보여주시는데, 겉으로는 예배하는 것 같은데 그들이 하는 행위를 가만히 이제 몰래 들여다보니까 태양신에게 숭배하고 있고, 각종 벌레나 이런 모양들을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우리의 순결한 신앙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돈을 버는 도구로 그런 이용하는 정도. 왜 사람들이 절박함이 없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지 않느냐면 대부분의 그런 이유는 그렇습니다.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이유를 모르는 것이죠. 사실은 영은 비틀어져 가고 있고 말라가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책무가 있다라는 것. 네. <clears throat> 보통 그 기도와 구원과의 관계를 지나치게 이렇게 접목을 시키면은 마치 행위 구원론처럼 기도해야지 구원받는다. 그러면은 뭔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무슨 기도로 구원받느냐. 그런데 그게 그렇지를 않습니다. 그 기도에 관한 아주 그 명저서를 쓰신 분이 제가 지금 존 라일이라는 이분은 굉장히 기독교 역사상 유명한 설교자입니다. <clears throat> 영국의 유명한 목회자이고요. 이분이 그 기도에 관해서 쓰신 책을 보면은 기도 안 하는 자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아주 그 강변을 합니다. 이런 글을 이제 제가 페이스북에 올리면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행위구원론 아니냐. 근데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거죠. 왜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가? 이게 그 거듭남의 표지와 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 존 라일이라는 분이 철저하게 정확하게 그 오직 믿음으로 종교개혁에 몸 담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로마서에 근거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주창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왜 그분이 그런 설교를 할까? 그것은 거듭남이라는 것을 이해하면은 이제 그게 아 그렇구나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뭐냐면 한 사람이 죄의 본성에서 깨어났을 때에 아기가 태어났을 때 말은 못하지만 응애하면서도 저절로 본성적으로 찾는 존재가 누구냐면 바로 엄마의 품이고 부모의 도움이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죄와 사망에 갇혀서 어두움에 있던 영혼이 깨어나니까 깨어나는 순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일단 하나님의 형상이 약속을 전제로 회복되어진 거거든요. 회복되어진 거고, 거기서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게 되고, 이 영혼은 막 그 안에서 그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걸 잘 들으시면은 자기가 정말 거듭난 사람인지 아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어떤 체크리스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한 영혼이 진짜로 예수 믿고 영혼이 그냥 입으로만 예수 믿는다고 고백한 게 아니라 그 순간 진짜 그 영이 이 거듭남을 체험한 사람, 회심을 체험한 사람은 안에서 이 굉장한 그 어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너무 막 갈급해지고 불안해지고 그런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을 찾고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로부터는 위로가 오는 위로가 임해야지만 마음의 평강으로 채워지고 마음이 충만해지고 뿌듯해지는 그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세상이 얼마나 자기를 곤핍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 이제 오감적으로 모든 그 몸에 있는 감각을 통해서 정신세계를 통해서 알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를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이 사람은 알아요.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서 탕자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했었는지 알기 때문에 송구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그렇게 통곡을 해요. 그렇게 눈물이 나고, 근데 희한한 거는 그 통곡하는 중에 이 인간 세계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이 막 밀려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울면서 기뻐해요. 참 신기하죠. 그러면서 생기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성경의 내용이 여러분 특별한 그 DNA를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거듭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유의해서 보시면 그 모든 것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예, 정말 가진 건 죄밖에 없고 주님의 용서가 너무 귀하니까 옥합 들고 와갖고 깨트려갖고 주님 발에 부어드리고 주님 머리에 부어드리고 자기 머리털 가지고 발 닦아드리고 그런 일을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실은 헌신이라는 것이 사실은 목회자가 단에서 서가지고 여러분들 헌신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건 불행한 거예요. 예.
사실은 이런 막 기도해야 됩니다 질책을 하게 되면은 진짜 거듭난 영혼들은 그 질책이 되게 달게 느껴져요. 아, 맞아, 맞아. 저 말씀이 맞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 질책의 말씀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영혼이 이렇게 죽음에서 깨어난 영혼들은 이 단에서 축복의 말씀이 선포되든지 저주의 말씀이 선포되든지 그 사람들에게는 무조건 축복의 말씀으로 바뀌어요. 내면에서. 아, 정말 영혼이 그렇게, 인간이 그렇게 미련하지. 왜 저렇게 당연한 걸 저렇게 힘주어 말해야 되고, 왜 저렇게 당연한 걸 저렇게 막 강요하듯이 말해야 되는 것일까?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인간이 얼마나 우매한가? 그것을 깨달으면서 양약을 삼는단 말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영이 깨어나지를 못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저주의 말씀을 선포해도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을 선포하는가? 그것은 그런 와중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그래도 그 말씀을 통해서 어느 순간 성령께서 그 영혼을 깨우시는 때가 있기도 하고 책망을 받고, 아니면 그 자체로 그것이 설교단에서 설교자가 선포한 것이 심판의 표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설교자가 머리에 핏대를 올려가면서 외쳤는데도 콧방귀도 끼지 않았던 그 시절을 이제 울면서 후회하는 날이 오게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처럼 천국문은 닫히고 밖에서 이를 갈고 이런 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을 여러분들이 소화시킬 때에 그것이 내 영혼을 살찌게 만드는 은혜의 말씀이 오묘한 하나님의 책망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영혼은 지금 무너져 있는 것이고 잠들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데 있어서 경각심을 가지고 항상 자신의 영혼이 바른 상태에 있는지 점검하고 하루하루의 신앙을 달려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영혼은 이미 망해 있는 영혼이에요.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자기의 영혼의 필요를 위해서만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인 것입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시대의 사명인 것입니다. 나는 먹고 살만하니까 구할 게 없다. 그게 얼마나 자신 스스로가 육적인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까? 기도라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대의 구속 역사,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서 이끌어 가시는 구원의 역사의 사명자로 부름받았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없이도 스스로 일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 영광을 우리와 함께 나누기를 원하세요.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고 속박받은 자들이 풀어서 자유케 되고, 우리 민족의 과제가 지금 얼마나 큰 과제가 있습니까? 지금 사회주의로 가는 이 어둠 속에 이 기회, 이 어둠의 그 지금 위기를 우리가 기도로 기회로 바꾸고, 저 북한의 동포들을 우리가 이제는 속박받은 지 벌써 70년이 되어가는데 그들을 자유케 해서 함께 참된 교회를 세워나가야 될, 교회를 회복시켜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이 물질주의에 젖어가지고 세상에 푹 젖어가지고 나는 기도에 대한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다. 참 불쌍한 영혼들인 것이죠. 네. 우리에게는 기도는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구속 역사의 동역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그 뜻을 저버릴 때에 얼마나 허망하게 망할 수 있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계세요. 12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씩 툭툭 건드려갖고 잎사귀를 따고 열매를 따듯이 그 탐스럽고 영화로운 그 열매들을 다 따버려서 이제 앙상한 가지만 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선포될 때 인생의 교훈으로 잘 들어야 합니다. 왜냐면요, 저는 아버님 목회 40년 이상 하시는데, 제가 태어나서부터 어려서부터 한 20여 년 같이 그 장면을 목격했고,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봐봤고, 사람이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곁을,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다가 폭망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그냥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루아침에. 하지 말라는 것 그렇게 고집부리고 하고 그 인간의 뜻대로 사업도 그렇고요. 사람이 그 돈 버는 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재정관리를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하지 않고 인간의 욕심으로 조금 벌리니까 조금 더 벌라고 조금 더 벌라고 하나님과 살짝 멀어지잖아요. 근데 인간이 그 탐욕이 한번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아무리 외쳐도 이게 귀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망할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이제 알면 돼요. 그래서 이 평상시에 성공을 맛보기 전에 자기를 컨트롤하는 훈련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공을 맛보게 되면요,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귀 속에 들어오지를 않아요. 인간이 그만큼 우매하고 성경 말씀에 의하면 인간이 진짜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러니까 한번 교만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아무리 옆에서 격려해주고 아 그러면 안 된다 그래도 일단 망해야, 근데 망하고 나서 귀 속에 들어오는 사람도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한번 망가진 인간은요, 망하고 나서도 그 탓을 하나님께 돌리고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셨지? 하나님께 돌리고 그리고 상황을 막 원망합니다. 그래서 한번 망한 영혼이 다시 영적으로 재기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은요, 굉장히 희박해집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요. 한번 폭삭 망했던 사람이 다시 일어나기는, 그게 왜냐하면 이게 영적인 문제인데 이 교만이 거두어져야 이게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데, 한번 망한 영혼들은 이 마음이 굉장히 강팍해집니다. 그래서 이 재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겸비함을 가지면 얼마든지 인간이 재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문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 어그러지고 얽매인 그 미련함을 벗어버릴 수 있다면, 그 말씀 앞에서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인생의 밑바닥을 친 가난한 영혼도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보통의 사람들은요, 그것을 재기하기 위해서 이런 거죠. 마치 이런 원리예요. 베팅을 했다가 도박에서 망한 영혼이 그것을 미련을 잊지 못하고 돈을 막 끌어다가 이번만큼 이 중에 한 번만 걸리면 나는 일어선다라는 그런 원칙으로, 원리로 가지고 똑같은 방식을 계속 미련하게 고집하려고 그러는, 그러니까 자기가 경제적으로 망했으니까 경제적으로 어떤 건 이런 인맥이나 돈을 끌어들여 가지고 다시 한번 뭔가 시작하면은 일어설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허망한 기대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평생 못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녀의 관계의 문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가? 영적으로 교만해져서 망한 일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풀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18절을 보십시오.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영적인 회복의 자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마음을 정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겠습니다라는 마음의 상태가 바로 잡히는 순간 몸부림쳐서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형성되는 그 순간에 내 삶에 이미 회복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쁨으로 망했던 인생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찾고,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인생이 한번 망한 영혼이었거든요. 그 운동이 제 꿈이었는데, 아, 저분은 또 누구실까? 네. 다리를 그렇게 5번 수술하면서, 예, 제 인생이 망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나서는 아침에 공부하러 가기 전에, 그러니까 주의 전이 너무, 하나님의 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공부하러 가기 전에 교회 들려서 새벽에 기도하고, 아침에 어디 가기 전에 교회 한 구석에 앉아가지고 성경책 보고 갔다가 일 마치고 나면 다른 데 안 가요. 또 교회에 와요. 또 이 성전에 와가지고 예배당에 홀로 앉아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 너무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양면이 계속 교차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곁을 떠나서 이렇게 폭망한 영혼이 되었다라는 것이 너무 가슴 아파서 울고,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울다 보면은 막 어디서 소망이 막 그렇게 생기는지 막 소망이 들어와요. 막 물밀듯이 막 밀려 들어와요. 근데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이미 제 인생에 이제 회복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혼이 회복되면요, 하나님이 자꾸 길을 열어주세요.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그런 어떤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기도가 응답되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21절에 있는 말씀인데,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완벽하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서 우리의 모든 열정, 모든 그런 사랑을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성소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우리가 구하는 바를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삶이 회복될 수밖에 없죠. 근데 대부분의 인간들은 그 자기가 깨어지지 않아서 하나님이 이렇게 기회를 주기를 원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길로 가지를 않아요. 언젠가 이 중에는 이 말씀을 잘 교훈을 삼아서 한 발 한 발 디딤돌을 잘 디디셔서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마치시는 분이 계실 테고, 저는 여기서 100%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지만, 제 말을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사람들 중에는 이 소수 중에도 분명히 엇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 설교가 그냥 덕담이라면 새벽에 시간 아깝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침이요 능력의 말씀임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한 사람도 폭망하는 영혼 없이, 그리고요, 여러분들의 인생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면 욥과 같은 시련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여러분들의 것을 걷어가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의 믿음의 공적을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거두어 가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굉장히 당혹스럽지만 이 원리를 적용하시면 돼요. 그때 하나님을 떠나지 마시고 어떻게 해서든 돈 더 벌어보겠다고 세상으로 가는 순간 여러분 스스로의 영혼도 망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가정도 소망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영적인 원리로 돌아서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의 노력이 아니라 나무가 뿌리가 잘 박히고 이렇게 서 있으면 계절이 바뀌면 저절로 거기서 잎사귀가 나고 열매가 나오는 것처럼 다시 삶이 회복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도의 사람, 열매 맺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된 인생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